자, 음, 심해파의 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속도는 V니까. 자, 그런데 어, 지금 G라는 그 값은 중력 가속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G는 문제에서 구 점 팔이라고 나와 있고, 자, 이, 요 모양 있죠? 요 모양. 자, 이것은 파장이라는 기호인데요. 자, 이 파장은 백육십 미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육십을 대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약분을 할 때, 자, 이하고 구 점 팔의 약분은, 어, 얼마로 약분이 됩니까? 이로 나누면 사 점 구죠. 자, 그리고 백육십의 루트가 있습니다. 자, 사 점 구랑 그 다음에 이 십을, 백육십을 쪼개면 십 곱하기 십육이잖아요. 자, 그러면, 어, 요거 두 개 곱하면 일단 사십구예요. 그래서 루트 사십구 곱하기 십육, 아, 파이는 빼먹었네요. 파, 파이를 다 밑에다가 써야 됩니다. 여기 파이. 자, 파이를 나누기. 자, 여기도 파이를 나누기. 자, 그러면 얘도 파이를 나눠야죠. 그러면 루트 파이분의, 자, 사십구는 칠이죠. 루트 사십구는 칠. 그리고 루트 십육은 사예요. 근데 파이는 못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수는 루트 파이분의 이십팔이죠. 자, 이렇게 유리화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루트 파이를 위아래로 곱하면, 자, 분모는, 어, 제곱이니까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분자는 이십팔 루트 파이가 되겠습니다.